언제나 자신과 연애하듯이 살라. 어니 J. 젤린스키. 언제나 자신과 연애하듯이 살라. 그대가 불행하다고 해서 남을 원망하느라 기운과 시간을 허비하지 말라. 어느 누구도 그대 인생의 질에 영향을 미칠 수는 없다. 그럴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당신뿐이다. 모든 것은 타인의 행동에 반응하는 스스로의 생각과 태도에 달려있다. 모든 사람들이 현재의 자신과는 다른 좀 더 중요한 사람이 되고 싶어 하는데 그런 헛된 노력에 매달리지 말라. 그대는 이미 중요한 사람이다. 그대는 그대 자신이다. 그대 본연의 향기로운 모습으로 존재할 때 비로소 행복해질 수 있다. 그대 본연의 모습에서 만족을 느끼지 못한다면 진정한 만족이란 결단코 불가능하다. 자부심이란 다른 누구도 아닌 오직 그대만이 그대 자신에게 줄 수 있는 것이다. 스스로를 사랑하는 것은 중요한 일이다. 당신의 어머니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 이상으로 스스로를 사랑하라.
언제나 당신 자신과 연애하듯이 살라.